창세기 삼 장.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사하였다. 그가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동산의 나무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것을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러면 반드시 죽는다 하셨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어 선과 악을 알게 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여자가 뱀을 보니 나무 열매가 먹기에 좋고 눈을 즐겁게 하며 지혜롭게 할 만하여 뱀의 말을 듣고 그 열매를 따서 먹었다. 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어 그도 먹었다. 그때에 그들의 눈이 열려 자기들이 벌거벗었음을 알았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어 몸을 가렸다. 저녁이 되자 바람이 불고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며 동산을 거니셨다. 사람과 그의 아내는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지으셨음을 알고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물으셨다. 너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동산에서 주님의 소리를 듣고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나는 벌거벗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물으셨다. 누가 너에게 벌거벗은 것을 알게 하였느냐? 내가 먹지 말라 하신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사람이 대답하였다. 여자가 주신 그것을 먹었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였다. 뱀이 나를 깨어서 나는 그것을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모든 가축과 들짐승보다 더 저주를 받아 배로 기고 온종일 흙을 먹을 것이다. 나는 너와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그녀의 후손 사이에 원수를 두겠다. 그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또 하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큰 고통을 더하겠다. 너는 임신하여 수고하며 아이를 낳을 것이다. 너의 욕망은 남편을 향할 것이고 그는 너를 다스릴 것이다. 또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명한 나무 열매를 먹었으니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평생 수고하며 땅에서 양식을 먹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낼 것이며 너는 풀을 먹을 것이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리며 양식을 먹을 것이다. 너는 흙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너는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담이 그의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는데 이는 그가 모든 살아있는 것을 낳게 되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동산에서 내보내시고 에덴 동산을 갈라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시려고 그룹들과 불의 검을 두셨다.
뱀의 속삭임 은밀한 유혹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아름다운 열매 탐스러운 빛 지혜를 줄 것 같아 손을 내미네.
함께 먹으리, 함께 알리라. 우리 눈이 열리리라.
죄가 문을 열고 들어오네. 수치가 그들을 덮었도다.
낙원의 문이 닫히고 길은 잃어버렸네.
그러나 주의 자비는 여전히 새로운 길을 예비하시도다.